안 되면 돌려야 되는데. 네 발.
지점 적 발견.
아니, 안 되면 돌려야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챔버님 빨리 붙으세요.
안 돌릴 이유가 전혀 없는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체임버가 좀 같이 와주면 좋을 텐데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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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너무 아까운데? 너무 나한테 많은 짐을
널 두려워하는
레이즈 거의 첫 판이라고? 나, 나 일반이냐? 경쟁인데? 경쟁에서 처음 하는 거 왜 칼pick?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한번 물어봅시다. 칼pick 한 적 없고 조합 맞췄는데? 근데 왜 레이즈를 해? 다른 거 해도 조합 맞는데. <laughs> 어? 그냥 한번 뭐라 해봤어요. 열받아가지고. 아니, 자기가 첫 판인데 이거를 왜 경쟁에서. 글쎄요. 예. 근데 우리 레이나가 굉장히 잘해. 괜찮아. 우리 레이나가 최고예요 지금. 레이나가 혼자 다해. 홀리. 나는 레이나만 믿고 간다. 든든하게. <laughs> 레이나, 레이나만 믿고 갈 거야. 레이나는 진짜 극과 극인 것 같아. 중간이 없어, 중간이. 아, 네, 스카이 삥 기다렸다 삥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 어? 어라? <laughs> 어, 어. <laughs> 서렌?
저쪽에서 뭔가
누구야 서렌? 바른대로 말해. <laughs> 서렌 뭐야? 레이즈 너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 이겼죠? 먹어. 물 간을 봐. 니가 먹어 임마. <laughs> 니가 먹어. 아, 방금 너무 아까워. 여기 앞에 보고 있다. 제일 좋아하는 건 텔포로 뇌절하기. <laughs> 나이다! 진짜로 뇌절이 답이다. 내가 앞장도 서, 다 뚫어, 킬도 다 먹어, 일 등이야. 근데 이 오멘이라는 이유 하나로 어 이렇게 스파이크를 먹어야 된다는 이 사회가, 이 사실이 너무 믿기지가 않습니다. 나이스! 한 건 하는구만 스카이! 너가 드디어 한 건 했구나.
공수 교대.
믿고 있었다고 스카이 이 자식 젠장. <laughs> 팀을 믿어야지. 팀게임인데. 믿는다 얘들아.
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다 할 맘이 없냐? 너무 보기가 빨라. 아니, 저는 오히려 괘씸해서 서렌 안 쳐요. 서렌이라는 게 꼭 쳐야 되는 건 아니잖아. 너무 괘씸해서 나는 오히려 서렌 안 쳐. 왜 안 들어오지?
스파이크
이렇게 들어와야지. 와야지. 이렇게 들어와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.
레이즈가 잘 땄어요. 오, 깜짝이야. 너 누구세요? 아, 이러면 내가 뒤를 좀 봐줘야겠죠? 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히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스카이 놀랐어. <laughs> 그래, 네가 글로 거길 봐. 음. <laughs> 스카이.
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니, 스카이 자꾸 놀라냐. 아, 스카이. <laughs> 시강 지리네. 나이다. 그니까 이거 서렌 칠 필요가 전혀 없다니까요. 이거 진짜 서렌을 치는 판이 아니야. 점점 더 멀어져 간다. <laughs> 진짜 이게 어째서 왜. 나는 그래도 매판 잘 하는 것 같은데 점점 티어가 떨어져요. 더 잘해야 될 것 같아. 초월자 냄새 맡고 온 사람으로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이것이 초월자 향기라는 거다. 아, 근데 진짜 있을 줄은 몰랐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드 두 명이서 보는 거야 이거 설마? <laughs> 왜 이러고 있어? <laughs> 뭐야? 사기니?
이번 라운드 킬당 열 점영원 하실래요?
천 원? 아, let's go! 먼지로. <laughs> 이천 원 달달띠. 왜? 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임마. 상칠이 아니야. 우리 상칠이 구독자 실력 좀 볼까? 우리 상칠이 구독자는 에임도 싹시하다고 맨날 맨날 보는 게 상칠이기 때문에 이거 봐. 아, 너무 아깝다 진짜. 와, 진짜 잘했는데. 아이언 삼이요? 아이언 삼? 그런 티어가 있었어요? 티어에 아이언이라는 티어가 있었나? 아이, 죄송해요. 내가 잘 몰라가지고.
모메님 상칠이 아니에요?
비슷하단 말 많이 들어요. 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clears throat>
상칠이 형. 상칠이 형이다. 상칠이 형.
아니야, 임마. 이제 제노헌터 보고 알았나봐. 그냥 게임 하다가 안 거 같은데?
상칠이 형 방송 보고 있는데? 어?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, 임마. 아니야, 아니야. 나 아니야.
상칠이 형!
안녕 형.
상칠이 형 팬이에요. 목소리 한 번만.
아니, 상철입니다, 상철이.
대박. 상칠이 형!
안녕 형.
<laughs> 아니, 반갑고, 아니, 반갑고, 이 집중하, 집중.
와.
<laughs> 아니, 애들 알아봤는데 꼴찌잖아. 이러면 안 되지. 저 열심히 노력 좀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
상칠이 형 해줄게.
일 조 일 조 일 조. 아, 아 세이죠.
어?
<laughs> 레이즈한테 줘.
사랑해.
레이즈한테 줘야지. 나한테 주면 어떡해. 네, 플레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미 플레야. 왜 아픈 상처를 자꾸 소금을 뿌리십니까? <laughs> 어?
어, 너무 좋아. 나 연예인 만난 느낌이랄까?
여기 좀 와줘.
러시 뛸까?
그래, 팀원한테 더 신경을 쓰란 말이야.
어, 뭐, 어, 어이, 어이쿠.
나는 어 없는 사람인 척해. 아니, 나는 좋아. 나는 좋아요. 아, 나는 이렇게 알아보고 나 이렇게 좋아해주고 이러면은 나는 좋아. 전 정말 기분 좋은데, 근데 문제는 그로 인해서 팀원들이 피해를 받으니까 난 그게 좀 조심스러운 거지.
재장전 중. 치유해줄게.
뭐야, 왜 여기서 터져? 뭐야 이건, 넌 뭐야 이거?
팀 에이스.
까비 까비.
<laughs> 뭐야 뭐야 방금. <laughs> 날, 날 보지마. 나 없는 사람이라 생각해. 없는 사람. 레이즈 너무 아까워요. 후후.
이거 궁, 궁, 궁으로 스파 납치하자.
칵스.
팀보 빼고.
냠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메인에 있다, 메인에.
아, 너무 대놓고 탔잖아. 까비 까비.
까비 미안해.
방금 스파이크요? 아, 또 설명해줘야 돼? 아, 여러분들 경청하세요. 경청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진짜 온전히 제가 잘했다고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음, 그만. 아! 아! <laughs> 상대는 얼마나 재밌었을까. 오멘 가둬놓고 쳐 패는 게 그냥. 탭이요? 어? 아, 눌러도 될 것 같은데? 아, <laughs> 아 이 등이에요, 이 등. 여러분들 이 등.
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. 저는 그냥 행복합니다. 저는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제가 미안해요, 제가. 근데 하지만 슬슬 이겨야 되긴 해. 더 지면 골드 갈 수도 있어. <laughs> 어, 아, 근데 슬슬 이겨야 되는 건 맞긴 해. 수고요.
수비팀 승리.
상칠이 형 빠빠이.
네, 수고했어. 수고하셨습니다.
항상 응원해.
<laughs> 아, 또 이렇게 말해주면 또 기분이 좋구만. 좋은 성적을 내지는 못했지만 어, 그래도 우리 팀만 행복했으면 됐다. 어. <laughs>